다음 잔은 당신을 쓰러뜨리고 마시도록 하죠.
뜨거운 열기로군. 고조시키겠다.
드럼 솔로 come on이다.
앵콜은 없다. 듣고 있나?
따라간다. 다음 무대 준비.
듣고 있나? 무대로 와라.
관객 난입인가?
무거울 거다. 듣고 있나?
압도될 거다. 엔딩이군.
무대로 뛴다. 듣고 있나?
고조시키겠다. 무대를 정리하지.
아.
샤이닝 블루. 찬란하게 저격한다.
내가 나서지. 듣고 있나?
따라간다.
듣고 있나?
공연장 재정비.
자리 이탈은 금지다. 집중해라. 무대를 정리하지.
빵빠방.
공연에 듣고 있나?
빵빵.
다음 무대 준비.
압도될 거다. 엔딩이군.
듣고 있나?
자리 이탈은 금지다.
내가 나서지.
관객 난입인가? 따라간다.
듣고 있나? 무대 접근 금지.
무대를 청소할 시간이군. 깨끗하게 사라져라.
즉흥 연주인가? 듣고 있나? 듣고 있나?
따라간다.
집중해라. 앵콜은 외치지 마라. 과열되었으니까.